안녕하세요. 영찬쌤입니다. 자, 오늘은 고등학교 1학년 마플시너지 공통수학 2고요. 공통수학 2의 유리함수 마지막 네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자, 오늘 유리함수 마지막으로 딱 네 번째 강의하고 그 다음에 무리함수로 넘어갈 테니까요. 여러분 오늘 것도 잘 따라오시고요. 자, 시작할게요. 1660번이고요. 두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래요. 자, 요게 중요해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면 무슨 관계? 역함수 관계 있고요. 유리함수, 역함수는 뭘로 생각하면 되냐면 대칭점끼리 y는 x에 대해 대칭이에요. 이건 무조건이에요. 여러분 계산해봐도 좋아요. 계산해봐도 되는데 대칭점끼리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에요. 이거는 항상 그래요. 그래서 요거 x-p x-p분의 k 플러스 q에 얘 똑같이 나와요. 대칭이기 때문에 똑같을 수밖에 없고요. 자, 그럼 우리는 이제 대칭점 구하면 되는데 대칭점 다른 말로 우리가 이제 점근선 구하면 되죠? 점근선 구해봅시다. 점근선 2의 x 빼기 3이고요. 얘는 2의 x 더하기 3이니까 요 첫 번째 거 y는 2x 빼기 6분의 ax 더하기 1, 얘 x 점근선, x는 3이 점근선이죠. X는 3이 점근선이고요. 이게 지금 정리해보면 2의 x-3분의 a의 x-3 빼기 3a 더하기 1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은 이게 y 점근선이거든요. 그러니까 y는 2분의 a가 점근선이 돼요. 그리고 y는 2x 더하기 6분의 bx 더하기 1도 마찬가지로 x는 마이너스 3이 점근선이고요. Y는 2분의 b가 y 점근선이에요. 해보면 이렇게 정리돼요. 2의 x 더하기 3분의 b x 더하기 3 빼기 3b 더하기 1 이렇게 점근선이 정리가 되는데, 요 둘이 뭐라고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이놈이 마이너스 3이고 이놈이 3이에요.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6이고 b는 6 이렇게 나오거든요.
됐나요? 뭔가 이상하다 잠깐 했는데 여기가 더하기였죠. 아유, 부호가 잠깐 틀렸었는데 뭔가 이상하다 잠깐 생각했어요. 그러면은 A가 마이너스 6, B가 6 맞아서 이게 답은 1번이 맞고요. K도 보면 마이너스 17이고 여기도 마이너스 17이니까 요 K 값도 똑같이 이 K 값이 지금 잠깐 달라가지고 선생님이 잠깐 헷갈렸었는데 됐고요. 자, 이렇게 정리됐고요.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요거 역함수라는 거 잊지 않으면 돼요. 다음 문제 1670번이고요. 아이고, 이거 원래 함수랑 역함수가 같으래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야? 원래 함수랑 역함수는 대칭점이 y는 x 대칭인데 같으려면 대칭점이 같다. 요 얘기겠죠. 잠깐만요. 대칭점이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데 같으면 대칭점이 같다. 다른 말로 대칭점이 y는 x 위에 있다. 자, 그럼 대칭점 구하면 마이너스 a분의 a, 3이니까 뭐죠? a는 그냥 마이너스 3 바로 나오죠. 자, a는 마이너스 3 나오니까 마이너스 3 넣으면 마이너스 6분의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6분의 마이너스 6분의 마이너스 10, 얘는 약분하면 3분의 5, 이렇게 답이 되네요. 이거 너무 쉽죠? 그러니까 유리함수는 진짜로 대칭점, 대칭축, 점근선 이거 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지 다른 걸로 문제 푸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칭점이 같다는 건 대칭점이 y는 x 위에 있어야 되니까 얘네 둘이 같아야 된다. 요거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겁니다. 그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1676번이고요. 유리함수 fx가 이렇게 되고 그 역함수에 대해서 f 역함수 1이 2래요. 요게 의미하는 건 f2는 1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해되겠어요? f2는 1이다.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f2가 1이니까 f1은 2분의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두 가지 정보를 찾으라는 얘기예요. F2가 1이고 F2가 1이니까 F1은 2분의 1이다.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럼 2b 더하기 1분의 2a 빼기 1은 1이고요. B 더하기 1분의 a 빼기 1은 2분의 1이죠. 그러면은 2a 빼기 1은 2b 더하기 1 이렇게 되는 거 하나랑 2a 빼기 2는 b 더하기 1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 여기서 2a 빼기 2는 2b 여기서 빼기 1씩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죠? 2a 빼기 2는 2b. 그럼 2b는 b 더하기 1이니까 b는 1 이렇게 나오고, 그럼 b가 1이면 2니까 a는 2 이렇게 나오죠. 됐나요? 그러면 이제 fx는 x 더하기 1분의 2x 빼기 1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 더하기 1분의 마이너스 4 빼기 1이니까 5네요. 답은 5. 요 정보를 찾느냐 못 찾느냐 요 문제니까요. 이거 요런 거 잘 정리 다시 한번 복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넘어가기 전에 역함수 관계에 대해서 잘 생각하면 돼요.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자, 1683번이고요. 이거 계속 집어넣으라는 얘기네. 규칙적으로 나올 거예요. 이거 너무 걱정하지 말고요. Fx가 x 빼기 1분의 x 더하기 1이잖아요. 그럼 얘는 x 빼기 1분의 2 더하기 1 요거거든요. 그쵸? X 빼기 1 더하기 2니까 그럼 이제 f 합성 fx는 여기 x 자리에 요거 넣으면 x 자리에 x 빼기 1분의 2 더하기 1을 넣고 빼기 1분의 2 더하기 1 요거 자체를 다시 여기다 넣는 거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약분이 돼서 어떻게 되는 거죠? X 빼기 1 더하기 1이니까 x 이렇게 되네요. 맞죠? 정리하면 그러면은 f 합성 f 합성 fx는 그냥 이거 x 다시 넣는 거니까 x 빼기 1분의 2 더하기 1이네요. 뭐야, 홀수 번째면 계속 똑같은 게 나오네요. 그럼 얘는 얘랑 얘랑 똑같네요. A는 1, B는 1, C는 마이너스 1 다 더하면 1.
자, 이렇게 됐나요? 몇 번 해볼까? 그냥 해봐도 두 번 하면 x니까 짝수번은 x고 홀수번은 똑같은 거 계속 이렇게 똑같이 반복이 된다라는 얘기죠. 자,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1689번이고요. Y는 x분의 1 그래프 위에 있는 점 A랑 그 다음에 x축, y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어서 점 A에서 y는 x분의 k랑 만나는 점을 각각 BC라고 둔대요. 삼각형 ABC의 넓이가 32라고 줬어요. 삼각형 ABC의 넓이가 32. 상수 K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거죠. 자, 이게 어떤 점을 잡든 똑같을 거긴 한데, 어떤 점을 잡든 똑같은 거긴 한데, 일반적인 풀이를 할게요. A점의 좌표를 A, A분의 1 이렇게 둘게요. 그럼 이제 B점의 좌표는 얘가 A분의 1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AK, A분의 1 이렇게 될 거거든요. B점의 좌표가 AK, A분의 1. 왜냐면 안 해도 되죠. 그냥 A분의 1이 나오려면 이렇게 돼야 되죠. 그럼 이제 C점의 좌표는 A, A분의 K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삼각형 넓이 구할 거예요. 요거 AB는 AK-A고요. 곱하기 여기 CA는 Y좌표끼리 빼면 되니까 A분의 K 빼기 A분의 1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얘가 지금 A로 묶어서 K 빼기 1이고 곱하기 A분의 K 빼기 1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럼 얘는 K 빼기 1의 제곱이고, 2분의 1 곱하는 거 까먹었으니까 곱해주면 2분의 1 이렇게 되니까, 그럼 2분의 1에 k 빼기 1의 제곱이 32죠. 그럼 k 빼기 1의 제곱은 64 이렇게 하면 되고, k 빼기 1이 8. 너무 이쪽에다 썼나요? K 빼기 1이 8, 즉 k는 9 하면 되죠. 답은 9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좌표 3개 잡아서 문제 풀어보면 되고요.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다음 문제 1695번이고요. 자, 요런 거, 요거 이제 뭐냐면 실은 절대부등식에 나오는 절대부등식에 나오는 산술, 기하, 평균 이용하는 거예요. 즉 a 더하기 b의 평균이 루트 ab보다 크거나 같다. 요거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정리를 해볼게요. 그러면 pq 더하기 pr이니까 얘는 t 더하기 t 빼기 2분의 16의 최소를 구하는 거죠. 이거의 최소를 구하는 거니까 얘 어떻게 하냐면 t 빼기 2 더하기 t 빼기 2분의 16 더하기 2로 이거 분모랑 똑같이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a, 얘를 b라고 두고, 그러면은 요거 조금 정리하면 a 더하기 b가 2루트 ab잖아요. 그러면은 2 루트 t 빼기 2 곱하기 t 빼기 2분의 16 더하기 2는 그대로 그냥 써주고, 그러니까 얘만 바꾸는 거죠. 얘만 산술기하하고 뒤에 건 그대로 그냥 써준다. 그럼 이거 정리하면 얘는 루트 16이니까 4, 2, 8, 8 더하기 2, 즉 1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최소값은 10, 얘가 b고요. 그럼 t가 얼마일 때 최소값이냐? T 빼기 2랑 요거 산술기한 요 녀석과 t 빼기 2분의 16이 같을 때 최소가 돼요. 얘네들이 같을 때, 즉 t 빼기 2의 제곱이 16이니까 t는 6이면 되죠. 왜냐면 t 빼기 2가 4니까 플러스 마이너스여야 되는데 산술기하는 양수일 때만 하기 때문에 그냥 양수만 쓴 거예요. T 빼기 2가 4, t는 6. 그래서 a는 요게 a죠. A는 6, b는 10이니까 답은 16하고 답이 나옵니다. 16하고 답이 나와요. 자, 이렇게 절대부등식의 산술기하 평균 이용해서 푸는 거, 이렇게 최소값 구하는 거 여러분 좀 잘 봐주도록 하시고요. 다음 문제 1704번 하고 유리함수 마지막으로 끝내도록 할게요. 자, 유리함수의 그래프 위를 움직이는 점 P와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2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죠? 일단 요 그래프가 x-1분의 x라는 그래프가 x-1분의 x-1 더하기 1이니까 x-1분의 1 더하기 1 이렇게 돼요. 즉 1,1을 대칭점으로 가지거든요.
이거 대칭축은 y는 플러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더하기 1이라는 요 대칭축이 있었잖아요. 이 중에 하나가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2예요. 즉 유리함수랑 대칭축 사이의 거리의 최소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럼 이거 어떻게 푼다? 그러니까 유리함수가 대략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고 이거랑 거리의 최소를 구하는 거니까 그냥 접하는 거 찾으면 돼요. 기울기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k라는 직선과 y는 x 마이너스 1분의 x 요 두 개의 접선, 이 두 개가 접한다 해서 k를 찾으면 문제가 풀리거든요. 하죠. 마이너스 x 더하기 k는 x 빼기 1분의, 이렇게 하지 말고, 아닌가? 그냥 이렇게 할까요? x 빼기 1분의 x 이렇게 두고 문제 풉시다. 그럼 정리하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에 x 마이너스 1은 x. 어차피 정리할 거 넘겨놓고 하죠. x제곱 빼기 k 플러스 1 x 더하기 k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를 여기에다가 넘겨놓고 하면 됐죠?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kx 더하기 k는 0 이렇게 되네요. 됐나요? 오케이. 그러면 얘가 이제 접해야 되니까 판별식 b제곱 빼기 4ac가 0이면 되죠? B제곱 빼기 4ac가 0이면 되니까 k가 0 또는 4면 되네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접해도 되고 이렇게 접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양쪽으로 어디든 접해도 상관이 없다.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4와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2 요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되죠. 이제 점과 직선 사이 거리니까 x 더하기 y 빼기 4는 0과 x 더하기 y 빼기 2는 0 사이의 거리는 루트 2분의 4 빼기 2 절대값이니까, 그쵸? 루트 2 하고 나오나요? 답은 루트 2 이렇게 돼요.
자, 이렇게 구하는 방법 하나 있고요. 또는 어떻게 구하는 방법이 있냐면, 얘는 지금 그 대칭축 사이의 거리잖아요. 그럼 또 다른 대칭축을 하나 더 찾는, 또 다른 대칭축도 있죠. y는 플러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었으니까 y는 x라는 대칭축도 있어요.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2도 있지만 y는 x라는 대칭축도 있어서 y는 x 마이너스 1분의 x라는 직선 곡선과 요놈의 교점을 찾아요. 요놈의 교점을 찾으면 1,1이 나오거든요. 요놈의 교점이 예, 잠깐만. 그쵸. 1,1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뭐야? 아니지. 아니지. 1,1이래. 미안해요. 2,2다. 얘 지금 x로 묶으면 x-1분의 1 빼기 1이니까 x, 그러니까 교점이 0,0이거나 2,2죠. 미안해요, 선생님이. 빨리 빨리 급하게 하려다가 보니까 계산이 조금 잘못됐어요. 그러면 뭐냐면 요 교점이랑 대칭점 1,1 사이의 거리를 구해도 상관없어요. 루트 2 똑같이 나와요. 이게 지금 왜 그러냐면 대칭축하고 그래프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그랬기 때문에 대칭축, 또 다른 대칭축하고 그래프에 만나는 요 대칭축과 수직인 요 대칭축이 만나는 점과 요 대칭점 사이에 요 거리를 구해도 똑같은 값이 나와요. 어차피 똑같은데 두 가지 방법을 선생님이 다 보여준 거예요. 이걸로 그냥 설명을 하면 여러분이 납득이 안 될 수 있으니까 처음에 접하는 걸로 해서 기존에 많이 해왔던 방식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대칭축 이용해서 두 개의 대칭축 이용해서 요 두 점 사이, 대칭점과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한다. 이렇게 되니까 여러분 두 가지 방법 다 철저히 복습하셔야 되고요. 왜 그런가 한번 또 고민해 보셔야 돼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수고 많았습니다. 복습 철저히 잘 하시고요. 질문 있으면 언제든 질문하세요. 수고 많았습니다.